자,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6월 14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10시 59분 영상인데요. 오늘은 좀 저녁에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주말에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 이틀 정도 못 올렸나? 그래가지고 오늘도 원래 좀 쉴라다가 <laughs> 갑자기 집에서 좀 많이 있었는데 호흡기 막 안 좋아가지고 부엌 막 붓고 그래가지고 좀 안 좋네요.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항상. 네. 오늘 간단하게만 좀 마무리하고 간단하게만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일단 비트코인 좀 많이 올랐어요. 보시면은 어쨌든 주 차트로도 이제 2주 연속 하락 있었지만 3주까지는 없었고요. 이제 월 차트로 한번 볼까요? 월봉도 어느 정도 밑꼬리 달리긴 했지만 이제 조금 초록색이 좀 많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다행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아직 방심하기는 이른 게 4만 달러를 넘었긴 했지만 어쨌든 저희의 그 저항선 자체는 42,000 그리고 46,000 이쪽 라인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길 맞고 언제든 다시 하락할 수 있다라는 부분 좀 조심해 주시고 그렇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그리고 dominance가 좀 많이 그나마 40% 완전 초반 막 이렇다가 지금 43.9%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요. 44% 정도 해주고 있는데 보시면 확실히 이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가격 비교해 보시면 훨씬 비트코인 회복력이 굉장히 좋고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 12%, 24시간에 12% 보면 12%보다 높은 게 별로 없어요. 별로 많이 없고 그리고 이제 7대2 기준으로도 이제 밑에 조금 잡코인들 몇 개 제외하면은 비트코인이 굉장히 높은 회복률을 보여주고 있죠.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역시 3%, 4%, 2%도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오히려 비트코인이 상승을 좀 했는데 프리미엄이 조금 줄어들었죠. 이 말은 즉 업비트나 한국 사람들이 비트코인 원화로 많이 사진 않았고 이제 올리는 주체는 결국 해외 쪽에서 많이 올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이 지금 그리고 이거는 또 테슬라 일론 머스크 이슈 여러분들 접하셨겠지만 다시 결제를 허용한다 라고 해서 여기 약간 테슬라 빔 섞여 있어요. 여기가 아마 그건 그 뭐죠? 그 느낌인데 거의 아침에 새벽에 있었어요. 여기였던 것 같아요. 5시쯤에 발표가 나와서 갑자기 한 2000달러 훅 뛰면서 채널 한 단계 더 올라와 주었고, 이제 여기서 매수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테슬라 이런 좀 외부 이슈로 인해서 오르고 하락하는 그런 폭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거의 막 이쯤까지 올라왔을 만한 또 이슈였었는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하도 우려먹기도 했고, 너무 이제 트위터에서 뻘짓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파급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그저께인가요? 잠시만요. 토요일에 데일리 가이드 제시해드렸었는데, 이제 이때 28K에서 35K 구간에서 좀 매수 대기를 해라, 비트코인 이제 비율 3으로 해서 했는데, 이제 이 당시에 37, 그러니까 37K였나? 막 이랬었거든요. 여기가 여기였다. 그때 방송할 때가 거의 여기였는데, 이 부근이었는데, 그때 방송 끝나고 나서 이제 좀 많이 떨어지면서 35K를 좀 뚫었어요. 그래서 순간 뚫었는데, 여기서는 확실히 매수 대기를 걸어두신 분들 있다면 조금 사셨겠죠, 위쪽에서. 35K가 뚫렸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샀다면 이제 조금 손에 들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여기선 조금이고 이 밑에 조금 더 걸려 있어서 확실히 많이 들어오진 않았던 것 같고, 여기서 조금 사셨다면, 사신 분들 꽤 있다면 42K에서 46K 저항선 받고 다시 떨어질 생각까지 하시면서 이제 그때 좀 매도를 걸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어쨌든 수익률 자체는 거의 20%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인 거죠. 보시면 되고, 제 시나리오는요, 제가 그냥 예측하는 시나리오는 여기 저항선 맞고 여기 구간 사이 저항선 맞고 한 번에 뚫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선 맞고 다시 좀 파동을 타면서 하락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구간에서 또 다시 매집하고 또 매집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좀 데일리 가이드를 오늘 해드리고, 이제 이것도 사실 익절하는 습관을 좀, 이거는 반대로 분할 익절 습관을 길들이기 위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사신 거 있다면 35K 밑에서 여기에서 사신 거 있다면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걸어두는 게 핵심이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걸어두실 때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35,000달러에서 사고 싶어. 그러면은 35,000달러에 딱 걸지 마시고요. 35,000 뭐 한 10이라든지 35,011 이런 식으로 좀 걸어두시는 게 훨씬 잘 사지거든요. 왜냐면은 35,000 땡땡에는 엄청 많이 걸려 있어요. 보통 이게 딱 떨어지는 숫자 단위에서. 이거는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뭐 내가 4만 달러 매도를 하고 싶어. 그럼 4만 달러보다는 3만 뭐 9천 뭐 899 약간 이런 식으로 걸어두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뭐 이건 좀 너무 낮다 그러면은 뭐 한 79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어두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거는 어떤 코인이든 다 마찬가지. 매수 매도 걸어두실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걸어두시는 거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요 정도로 하고, 그리고 오늘 stock to flow 모델 보고, 그리고 이제 한 주 핫했던 코인들 목록 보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stock to flow 모델로 보시면요, 지금 이 구간에 와 있죠. 여기서 지금 살짝 다시 꺾이나? 꺾이는 건가? 하는 느낌으로 지금 여기 형성되어 있는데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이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 여기서 만약에 stock to flow 모델로 따라간다 라고 하면은 지금 한 66,800달러 정도가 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35,000 겨우 뚫고 지금 40,500달러 겨우 와 있는 모습이죠. 이 모델로 간다면 어쨌든 9월부터는 이제 뭐 거의 1억 넘게 가격이 형성되어야 되는 게 맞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또 어쨌든 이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매수세가 지금은 좀 많이 없다고 하더라도 상승할 때는 확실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여러분들도 다 느끼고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그리고 반대로 오늘 목이 좀 안 좋네요. <laughs> 반대로 그 하락에 대한 이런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도 항상 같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냥 오른다, 마냥 내린다 이렇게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서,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그러니까 완전 초장기로는 저도 확실하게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그 막 10년, 20년 뒤에 쓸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당장 내년에 필요할 수도 있고 내후년, 뭐 3, 4년 뒤에 필요할 수도 있는 돈이고, 그리고 멘탈 관리가 또 안 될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장기로 조금 view를 보고 또 뭐 사이클대로 흘러간다. 그러면 또 뺐다가 저점에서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잦은 매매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해서 시장을 주시하고 대응을 하면서 좀 이렇게 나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나는 진짜 그런 거 내가 똥손이라 안 되고 나는 진짜 그냥 존버할래요. 존버가 저한테는 답인 것 같고 맞는 것 같아요 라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진짜로 그냥 장기로 투자해도 되는 코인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코인들 몇 개 있죠. 그런 것들에 그냥 묻어두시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딱 어플 지워놓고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매일매일 이런 시장을 접하는 상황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대응도 중간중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한 주 동안 좀 핫했던 코인 목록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짧게 가겠습니다. 일단 가장 핫했던 코인 matic, polygon인데요. matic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죠. matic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저번에 큰 반등, V자 반등 해놓고 다시 계단식 하락하면서 다시 추세 전환 단기로 돼가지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거 전부 다 보시면 다 비트 무빙이랑 이 오버랩이 되는 차트예요, 사실상. 그렇지만 그나마 회복이 가장 좋았던 matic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2위 미나프로토콜이 올라와 있네요. 미나프로토콜이 코인리스트에서 ICO 하고 IEO 하고 나서 상장됐던 거는 일주일 좀 넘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지금 미나에 대한 관심이 많더라고요, 해외에서도. 그러니까 matic이나 mina 이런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국내에는 오히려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뭐 다른 유튜버들 어떤 분들 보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프로젝트들에 대한 언급을 잘 안 하실 거거든요, 그분들도. 그러니까 그게 몰라서 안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애들을 잘 언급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업비트 위주로 많이 이게 설명이 되니까, 지금 막 핫한 거는 이제 업비트 상장 이슈, 뭐 유입임 이런 이슈들인데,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 저희 방송에서는 이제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 패스하고, 진짜 철저하게 좀 뭐 해외 view라든지 가치 투자 위주, 뭐 프로젝트의 어떤 성장 가능성 이런 것들로 좀 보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방송에서는 적어도. 그래서 matic이랑 미나 프로토콜이 좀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또 코인 게코라든지 이제 코인 마켓캡 이런 데서만 봐도 핫하죠. 그리고 ATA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낸스 런치풀 프로젝트인데, 요게 이제 또 많이 상승을 했어요, 어제 오늘. 그래가지고. 근데 바이낸스 런치풀 하는 애들은 진짜 다 그래프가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승해서 이제 좀 높게 가격 형성돼서 쭉 내려왔다가 요 정도 와가지고 다시 좀 올라가고 보면은, 앨리스 같은 경우도 예전에 한번 그랬었거든요.
보시면은 했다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약간 이런 비슷한 좀 양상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점이 어디일지 모르기 때문에 진짜 조금 뭐 스윙 하시는 분들, 감 좋으신 분들이 조금 먹는 거고, 그냥 여러분들은 이런 거는 좀 <laughs> 피하시기 바랍니다. 시바이누도 랭크가 되어 있고, 솔라나, GTC 같은 경우도 바이낸스랑 이제 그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되면서 좀 많이 핫해져 있던 코인입니다. 쿠사마 같은 경우도 parachain auction으로 지금 굉장히 핫하고요. 바이낸스 코인도 이제 굉장히 해외에서는, 그러니까 해외 유저들은 보통 바이낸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바이낸스 코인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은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비트코인 물론 있죠. 그리고 폴리도지라든지 컴미스, 뭐 이더리움, 팬케이크, 세이프문, 퀵스왑, 얘네들은 항상 있네요. 얘네들은 거의 고정 멤버고, 세타퓨엘이 좀 이제 new로 떴네요. 세타퓨엘이 뭐 6월 말에 세타의 그 mainnet 런칭을 하면서 이제 좀 요즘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전고점을 뚫었던 걸로 아는데 이 친구만 굉장히 많이 올랐던 코인이죠. 루나 같은 경우도 많이 보이죠. 보시면은 좀 괜찮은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matic, 뭐 mina, 솔라나, 쿠사마, 분브, 루나 라든지 요 정도에다 이더리움, 폴카닷, 에이다, 요 정도가 있네요. 앨리스도 여기 또 있네요. 앨리스, 아까 말했던 앨리스가 여기 있고, 도지코인 라든지 뭐 디피니티, 칠리즈, 에이브, 커브다오까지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좀 역시나 플랫폼 코인들 위주로 좀 상위가 랭크가 많이 되어 있고, 그 와중에 NFT 몇 개 있고 밈코인 있고, 그리고 이제 DeFi 관련 코인들 좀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DeFi 관련 코인들이 좀 많이 밀린 느낌이 저는 좀 드네요. 그냥 딱 이렇게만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요즘 DeFi가 시장이 좀 안 좋아지니까 확실히 DeFi 자금들도 많이 빠져나가고 DeFi 관련 코인들도 좀 주춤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 같아서 DeFi가 확실히 좀 빠져있고, 플랫폼 코인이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10개가 있네요. 플랫폼 코인 10개 넘게 있는데, 그렇게 좀 이렇게 시장 상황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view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마지막에 제가 방송 말미에 항상 비트코인 view에 대한 걸 좀 남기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이거는 개인적인 저의 바램과 즉 개인적인 그냥 판단 이런 게 들어가는 거라서 여러분들 너무 믿고 참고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근데 저번에는 맞췄지 않았어요? 토요일에 제가 살짝 올랐다가 밑에 떨어질 거다. 떨어졌을 때 주어라. 35 밑에서 잠깐, 그러니까 좀 덜 떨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떨어졌잖아요. 그죠? <laughs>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좀 보시면 잠시만요. 차트로 보고 저는 조금 개인적인 얘기라고 말씀드렸죠. 조금 위험해 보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42,000이나 46,000은 좀 너무 같고 42,000 맞고 혹은 그 전에 조정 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한 번 더. 그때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라인 뚫리면 매수하시고, 아니 안 뚫린다 그러면은 그래도 좀 기다리는 쪽으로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어쨌든 단기 느낌은 좋아요. 근데 이게 기다림이라는 게, 인내라는 게 존버 때도 마찬가지지만요. 그러니까 내가 저렴한 가격에 사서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이 아이를 높은 가격에 파는 것 또한 기다림이긴 한데, 반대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반대로도 내가 현금을 들고 있어. 그러면은 얘가 내가 원하는 가격의 수준까지 떨어지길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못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코인 사서 그냥 기다리는 건 다들 해요. 보통 물려도 그냥 기다리면 돼. 근데 반대로 내가 현금을 들고 있는데 얘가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사기를 기다리는 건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도 기다린 거 인내는 굉장히 필요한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한번 기다려보죠. 분명히 떨어지길 기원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한 번 더 올 수 있다. 안 올 수도 있지만 올 확률이 더 높다. 지금 시장 자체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 이번 주 좀 좋은 시장 펼쳐지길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은 안녕.